네, 십팔 다시 이십오 번 볼게요. 자, 우선 원을 좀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자, y 플러스 이엠의 제곱이고 equal 사엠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이게 중심이 중심에 m, 마이너스 이엠이 중심이고 그 다음 반지름이 지름이 이엠이다. 근데 m이 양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써볼게요. 그럼 중심의 위치부터 살짝 판단을 해보면 중심이 m, 마이너스 이에 m, 마이너스 이엠에 있고요. 그 다음 반지름이 이엠이니까 정확히 요만큼 길이가 이엠이지 않습니까? 절대값 이엠. 그래서 이 원은, 이 원은 x축에 이렇게 접하는 원이 생겨요. 그래서 얘가 상, 어, 원의 위치에 관계없이 우선은 접하는 녀석입니다. 근데 이 원은 이 중심이 굉장히 특이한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요게 m, 마이너스 이엠이죠. m 증가할 때 이엠 감소하니까 중심 자체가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위에 항상 위치하고 있어요. 그러면 요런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요런 그림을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거를 y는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보시고요. 여기 이제 원이 요렇게 달려 있는 거죠. 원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 요 원이 m, 마이너스 이엠이고요. 여기에 상관없이 m값에 관계없이 접하는 직선이 하나 등장했죠. 그게 y는 영이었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반대편에 있는 접선도 항상 음, 존재하겠죠. 근데 요 y는 영과 y는 마이너스 이엑스의 교점, 여기가 보시면 알겠지만 영, 영이에요. 그래서 얘를 원점 지나는 직선이기 때문에 y는 케이엑스 이렇게 써놓을 수 있겠죠. 그럼 우리는 어떤 식을 쓸 수 있냐면 m, 마이너스 이엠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가 절대값 이엠이다 라고 쓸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저 직선까지 거리니까 루트 케이제곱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케이엠 그 다음 플러스 이엠이 되겠죠. 이 녀석이 절대값 이엠이다 이런 건데 m값에 관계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워지겠죠. 그래서 양변을 제곱해보면 k 플러스 이의 제곱이고, 자, 우변은 네 배의 k제곱 플러스 일입니다. 그래서 k제곱 플러스 사케이가 되겠고 이 녀석은 사 케이 제곱이 되니까 k제곱은 k제곱 삼 케이제곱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영이 되니까 두 가지가 나오죠. k는 영이 나오고 그 다음에 k는 삼분의 사가 나와요. 하나 영은 구했으니까 삼분의 사겠죠. 그래서 y는 삼분의 사엑스라는 원이, 어, 직선이 추가적으로 항상 등장합니다.